안녕하세요. 보다 부동산 TV의 공인중개사 김경열입니다. 오늘은 양도소득세 세 번째 내용으로 다주택 중과세 주택수 계산에 관한 내용입니다. 다주택 중과세가 새 정부 출범 후인 2022년 5월 11일부터 1년간 한시적 유예가 확정되면서 다주택 중과세 판단의 중요 요소 중 한 가지가 주택수 계산 문제입니다. 지금 바로 다주택 중과세의 기준이 되는 주택수 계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으로 다주택 양도세 중과 주택수 계산 적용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양도세 중과세 적용 대상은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 양도시에 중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주택수 계산에서 비조정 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이라도 일정 지역 요건과 일정 가액 기준에 해당하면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양도할 때 비조정 대상에 속한 주택일지라도 중과세 주택수에서 모두 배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다주택을 소유해도 비조정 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처분할 때는 그 해당 주택은 일반 세율을 적용합니다. 일반 세율, 즉 기본 세율은 양도세 과세표준에 따라 현재 기준으로 6.6%에서 49.5%가 적용이 됩니다. 이 6.6%에서 49.5%는 지방소득세 10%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다주택 양도세 중과세는 얼마나 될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다주택 양도세 중과세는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양도할 때 그 주택이 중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2017년 8월 2일 발표된 8.2 부동산 대책으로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가 부활됩니다. 그래서 2018년 4월 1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 속한 주택을 양도하는 다주택자는 주택수를 판단하여 중과세 적용 여부를 결정합니다. 앞에서 언급드렸지만 새 정부가 다주택 중과를 2022년 5월 11일부터 1년간 한시적으로 유예하면서 1년간은 일반 세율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주택 중과세를 적용할 경우에 세율은 어떻게 될까요? 2주택자의 경우에는 최대 66%입니다. 3주택 이상의 경우에는 최대 77%까지 양도세에 대해서 중과세를 적용합니다. 원래 2주택자의 경우에는 10%, 3주택자의 경우에는 20%를 가산하던 것을 개정을 통해서 2021년 6월 1일부터는 2주택자의 경우에는 20%, 3주택자의 경우에는 30%를 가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2주택자의 경우에는 최대 66%, 3주택자의 경우에는 최대 77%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새 정부 출범 이후 적용하는 다주택 중과세 유예의 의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과세 대상이 되는 주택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비사업용 토지에 대해서는 중과 대상이라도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다주택 중과세 유예의 의의를 세 가지로 압축해보면, 먼저 다주택 중과의 유예를 받기 위해서는 매매계약을 한 주택의 잔금일이 유예기간 안에 들어와야 중과세 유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주택 양도세 유예 의의의 첫 번째는 원래 중과세를 적용할 것을 일반 세율, 즉 기본 세율을 적용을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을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다주택자에게 세금을 줄여주면서 주택 공급을 유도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주택수에 따른 세금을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수에 따라 한 개의 주택만 소유하고 있다면 12억 원 이하는 비과세를 받게 됩니다. 물론 요건은 충족해야 합니다. 2주택 이상, 즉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비조정 대상 지역과 아래 조정 대상 지역으로 나눠서 살펴봐야 합니다. 이 비조정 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양도할 때는 10채든 100채든 주택수에 관계없이 일반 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이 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에는 주택수를 판단해서 다주택에 해당하면 다주택 중과세를 적용을 받게 됩니다. 아래 내용 중에서 다주택 중과세는 새 정부 출범 후인 2022년 5월 11일부터 1년간은 한시적으로 유예를 받습니다. 다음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양도세 주택수 계산 방식은 1세대 1주택으로 비과세를 받기 위한 주택수 판단과 조정대상 지역 내의 주택에 적용되는 다주택 중과세에서의 주택수 계산이 서로 달라 1세대 1주택 비과세 시 주택수, 2주택 시 주택수, 3주택 시 주택수 포함 여부를 각각 별개로 살펴서 비과세와 2주택 중과, 3주택 이상의 중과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이 중 1세대 1주택 비과세 주택수 판단은 지난 영상에서 살펴봤기 때문에 오늘은 2주택 중과와 3주택 이상 시의 주택수 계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수를 계산하는 데는 계산 순서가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가장 먼저 세대원 전체 주택수 합계를 내야 합니다. 이 주택수는 국내에 있는 주거용 건물의 합계로 실제 사용 용도를 기준으로 주택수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업무용인 오피스텔을 전입해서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주택수에 포함될 수 있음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 기준과 가액 기준에 따라 중과 제외 주택을 판단해야 합니다. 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내용은 논점이 많아 각각 별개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택수 계산, 두 번째로 지역기준 및 가액기준을 보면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를 제외한 지역에서 양도 당시 기준시가 3억 원 이하 주택은 중과에서 제외됩니다. 추가로 중과 제외주택에는 광역시의 군지역과 경기도와 세종시의 읍과 면지역에 있는 주택도 포함됩니다. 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역 기준으로는 수도권과 광역시, 세종시, 또 그리고 광역시의 군지역과 경기도 읍면지역, 세종시 읍면지역, 그리고 기타 지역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가액 기준을 보면 3억을 초과하는 주택은 세 개 지역 모두에서 중과 대상 주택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3억 이하라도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 내에 있는 주택은 모두 중과 대상 주택이 됩니다. 3억 이하의 경우 광역시의 군지역, 경기도의 읍면지역, 세종시의 읍면지역은 중과 제외주택에 해당합니다. 이 가액 기준에서 3억 원 초과, 3억 원 이하는 바로 이 기준시가가 기준이 됩니다. 이 중과 대상 제외주택은 지역 기준도 중요하지만 가액 기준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래 표에서 가액을 결정하는 기준을 보면 주택의 경우에는 기준시가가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입주권의 경우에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권리가액, 즉 종정가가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분양권의 경우에는 분양가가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분양가에는 옵션 가격이 제외됩니다. 다음은 3주택 중과배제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역 기준과 가액 기준에 맞으면 3주택 중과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두 번째로 소득세법상 장기임대주택은 3주택 중과에서 배제됩니다. 하지만 2018년 4월 1일 이후에 등록한 단기임대주택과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신규 취득한 장기임대주택은 중과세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세 번째로는 조세특례제한법상 양도세가 감면되는 임대주택은 중과 배제됩니다. 양도세가 감면되는 임대주택 첫 번째 대상은 2000년도 전후로 임대를 시작해서 요건기간이 지나고 양도세가 감면 또는 면제되는 주택을 말합니다. 두 번째 대상은 2000년도 전후로 신축한 임대주택으로 요건을 갖추고 감면이나 면제 대상이 되는 주택을 말합니다. 그 세 번째 대상으로는 1995년에서 1997년 사이에 취득한 주택으로 요건을 갖추고 미분양 주택으로 5년 이상을 보유한 주택을 말합니다. 양도세가 감면되는 임대주택 네 번째 대상은 임대한 후에 양도하는 주택으로 요건을 갖춘 감면 대상이 되는 주택을 말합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네 번째는 10년 이상 무상 제공한 장기 사원용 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사용자가 소유한 주택을 종업원에게 무상으로 사용케 하는 주택으로 무상으로 사용하게 한 기간이 10년이 넘은 주택을 말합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다섯 번째는 조세특례제한법상 양도세가 감면되는 주택입니다. 3번은 양도세가 감면되는 임대주택이고 이 5번은 양도세가 감면되는 주택입니다. 첫 번째 대상은 공공이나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정비구역에서 수용되는 현금 청산받은 주택을 말합니다. 두 번째 대상은 과거 2008년에서 2010년 사이에 약 2년 기간 동안에 지방 미분양 주택을 취득해서 그 취득주택이 장기보유특별공제 대상이 되고 세금우대 대상이 되었던 그 주택을 말합니다. 양도세가 감면되는 주택 세 번째 대상은 2010년 2월 11일까지 미분양 주택을 취득해서 5년 이상 보유한 주택으로 과밀억제권역에서는 60%, 그 외 지역에서는 100% 양도세를 감면받았던 주택을 말합니다. 양도세가 감면되는 주택 네 번째는 원시취득, 즉 신축으로 양도세 감면받은 주택을 말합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여섯 번째는 문화재 주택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상속받은 후 5년 이내 주택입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여덟 번째는 저당권이 실행되거나 채권 변제용으로 취득한 주택으로서 3년 내 처분 시에만 중과배제 대상이 됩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아홉 번째는 5년 이상 운영한 어린이집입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열 번째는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기 전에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까지 지급한 주택은 배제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11번째는 10년 이상 보유한 주택으로 2020년 6월 30일까지 양도한 경우에 해당 주택입니다. 2020년 6월 30일까지 양도해야 가능하므로 지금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12번째는 소득세법과 조세특례제한법 등에 따라 1세대 1주택으로 보거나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주택이 중과배제 대상 주택에 해당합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마지막 13번째는 3주택 중과배제 대상 2번부터 9번에 해당하는 주택은 해당 주택을 제외하고 한 개의 주택만 소유할 경우에 해당 주택이 중과배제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양도주택을 제외하고 나머지 주택 모두가 중과배제 대상일 경우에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다음은 3주택 중과배제 대상 중요 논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1번에서 13번 중에서 논점이 되는 1번과 13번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번은 지역기준과 가액기준입니다.
1번에서 특히 주의해야 될 부분은 수도권과 광역시, 세종시 이외의 지역, 여기에는 광역시 군지역과 경기도 또 세종시의 읍면 지역도 포함됩니다. 이 1번에 해당하는 주택은 해당 주택을 양도할 때도 중과 배제 대상이 되고 이 양도주택이 아닌 그 밖의 주택일 경우에도 중과 배제 대상이 됩니다. 나머지 2번부터 12번까지는 해당 주택을 양도할 경우에만 중과 배제 대상이 됩니다. 만약 이 주택들이 양도주택이 아닌 나머지 주택에 포함될 경우에는 중과 배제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아래 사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의 논점이 되는 13번에 대해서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3주택 중과배제 대상 1번부터 12번 중에서 2번부터 9번은 해당 주택을 제외하고 한 개의 주택만 소유한 경우에 해당 주택이 중과배제 대상이 됩니다. 이 1번과 13번을 사례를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례 1번을 먼저 살펴보시면 이 아산의 3억 원 이하 주택은 위에 1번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주택이 양도주택일 때나 양도주택 이외의 주택일 때도 모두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주택입니다. 두 번째로 주택 B는 부산광역시에 있는 주택으로 부산광역시 읍이나 면에 속하지 않으면 가액 기준에 상관없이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서울주택도 가액에 상관없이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주택수를 판정해보면 부산광역시 주택과 서울주택을 합해서 2주택이 되고 중과세는 2주택 중과에 해당합니다. 사례 두 번째를 보시면 주택 A는 소득세법상 장기임대주택입니다. 중과배제 대상 중에서 2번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세종시 주택의 경우에도 읍과 면 지역이 아니라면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서울주택도 가액에 관계없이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소득세법상 장기임대주택은 3주택 중과배제 대상 2번으로 주택수에서 배제돼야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로 위 13번 규정에서 2번에서 9번에 해당하는 주택은 해당 주택을 제외하고 한 개 주택일 경우에만 중과 배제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사례 2번은 해당 주택을 제외하고 추가로 두 개의 주택을 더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소득세법상 장기임대주택은 중과 배제 대상이 되질 못합니다. 그래서 3주택이 되고 3주택 중과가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사례 3번을 보시면 첫 번째 주택인 주택 A는 소득세법상 장기임대주택이고 두 번째 주택인 B주택은 상속받은 후 5년 이내의 주택입니다. 이 상속받은 후 5년 이내의 주택은 3주택 중과배제 대상 중 7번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다시 13번 단서를 적용을 해보면 양도주택을 제외하고 나머지 주택 모두가 중과 배제 대상일 경우에는 해당 주택은 중과 배제됩니다. 그래서 주택 A도 중과 배제, 주택 B도 중과 배제가 되기 때문에 서울 주택 하나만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주택수 판정은 1주택이 되고 세율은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고 일반 세율, 즉 기본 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주택수 판정 순서 네 번째 2주택 중과배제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번 내용은 3주택 중과배제 대상에서 살펴보신 지역기준과 가액기준에 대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는 3주택 중과배제 대상 중에서 2번에서 9번에 해당하는 주택입니다. 2주택 중과배제 대상 세 번째는 취학, 근무상 형편, 질병 요양 등의 사유로 취득한 수도권 밖의 주택이나 다른 시군에 속한 주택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주택은 취득 당시 기준시가가 3억 원 이하여야 하고 취득 후 1년 이상 거주해야 하며 이 해당 사유 해소일로부터 3년 이내에 양도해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무상 형편에는 사업상 형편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 4번 내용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살펴보셨고 3번 규정과 반대로 수도권 밖이나 다른 시군에 소재하는 주택을 양도한 경우가 아닌 기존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기존 주택을 양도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3년 이내에 양도할 경우에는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2주택 중과배제 대상 다섯 번째는 동거봉양 합가일로부터 10년 내에 양도하는 주택은 배제 대상이 됩니다. 2주택 중과배제 대상 여섯 번째는 혼인 합가일로부터 5년 내 양도하는 주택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2주택 중과배제 대상 중에서 대부분은 투기가 아닌 경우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규정 같은 경우에 소송 진행 중이거나 소송 결과에 따라 취득한 주택에 해당합니다. 이 소송 중인 주택은 확정 판결일부터 3년 내 양도해야 중과배제 대상 주택에 포함됩니다. 2주택 중과배제 대상 여덟 번째는 일시적 2주택인 경우 종전주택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2주택 중과배제 대상 아홉 번째는 양도 당시 기준시가 1억 원 이하 주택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정비구역 안의 주택은 기준시가 1억 원 이하라도 중과배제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2주택 중과배제 대상은 두 개의 주택을 가지고 주택수를 판단하기 때문에 14번 규정은 가볍게 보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이 14번 규정에는 포함되지 않고 논점이 되는 9번 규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사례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 주택 A가 세종시 주택이고 양도하는 주택이 서울에 있는 1억 원 이하 주택입니다. 이럴 경우에 양도하는 서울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주택수 판정은 1주택이고 중과세 없이 일반 세율을 적용합니다. 두 번째 사례를 보시면 같은 1억 원 이하라도 양도하는 주택이 아닌 그 외의 주택에 속할 때는 1억 원 이하 주택도 2주택 중과를 따질 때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사례 1번과 2번을 비교해 보시면 9번 규정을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사례 2번은 2주택이고 2주택 중과에 해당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다주택 양도 시 절세를 하기 위해서는 양도 순서와 양도 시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주택을 양도할 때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양도 순서로 양도 차익이 적은 것부터 순차적으로 양도해야 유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과배제 대상에 해당하거나 일시적 2주택 비과세 대상이 되는 주택이 있다면 그 주택을 먼저 양도해서 주택수를 줄이는 것이 양도세를 줄일 수 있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양도 시기를 보면 두 개의 주택을 양도할 경우에 각각 양도 차익이 있는 경우라면 각각 연도를 달리해 양도할 경우에 양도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양도세는 같은 연도에 양도할 경우에 각각 양도 차익이 발생하면 그 양도 차익을 합산해서 양도세가 부과됩니다. 반대로 두 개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나 주택 한 개와 골프 회원권을 같은 해에 양도할 경우에 둘 중 하나가 양도 차손이 생기는 경우라면 동일 연도에 양도하는 것이 양도세를 줄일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연도를 달리해서 양도하면 양도소득 기본공제를 추가로 받을 수 있어 양도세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도와 취득 시기를 보겠습니다. 매매거래 시에는 잔금 지급일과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이 양도나 취득 시기가 됩니다. 그리고 분양받은 아파트는 잔금 지급일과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이 되지만 잔금 지급일까지 건물이 완성되지 않으면 완성일이 취득 시기가 됩니다. 세 번째로 분양권은 최초 분양자는 당첨일이 취득 시기가 됩니다. 전매로 취득한 경우에는 잔금일이 취득 시기가 됩니다. 네 번째로 상속의 경우에는 피상속인의 사망일이 취득 시기가 됩니다. 다섯 번째로 증여의 경우에는 등기 접수일이 취득 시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토지 수용 등의 경우에는 수용 개시일, 잔금 청산일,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입니다. 잔금 청산일보다 수용 개시일이나 등기 접수일이 더 빠른 경우도 있습니다. 아직 잔금을 받지 않았다고 해서 양도나 취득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 수용의 경우에는 양도 및 취득 시기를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현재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는 부동산 규제 완화를 즉시 할 것인지 아니면 시간을 두고 할 것인지를 두고 아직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결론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양도세 4편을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